자, 이제 총칙의 두 번째 문제를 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풀었고요. 이제 이 번 문제로 갑니다. 건축법상 맞는 것은 몇 개이냐 그랬죠? 자, 이것은 이제 건축으로 건축 쪽의 문제입니다. 자, 건축. 우리가 건축법상 건축하면은 딱 다섯 개. 신축, 신축, 증축, 그 다음에 개축, 그 다음에 재축이죠. 증축, 아, 신축, 증축, 개축, 재축, 그리고 이축이 아니라 이전입니다. 요 다섯 개를 건축이라고 하죠. 관련된 문제로서 이 건축은 거의 해마다 출제가 되고 있다. 자, 맞는 겁니다. 건축 면적이 삼십 평이래요. 이런 주택을 해체해서 해체를 하고 건축 면적 사십 평의 주택을 새롭게 축조했대요. 그럼 봐봐요. 삼십 평이었었는데 철거했대요. 철거를 하고 새롭게 축조했대. 사십 평을. 새롭게 축조했으니까 요 해체는 일부 해체일까 전부 해체일까? 새롭게 졌다는 것은 없는 상태에 졌다는 거죠? 이건 전부 해체했다는 얘기야. 전부 해체를 했으니까 나대지가 되었지. 여기다가 새롭게 축조했으니까 신축 옳은 지문이죠. 그러니까 신축은요, 나대지에서 새롭게 져도 신축이고 부속 건물이 있는 데 시작돼도 신축입니다. 부속에서 출발하면 증축이 아니죠. 신축이라는 거죠. 나대지에서 출발했으니까 신축 좋습니다. 또 부속 건축물이 있는 대지에 새롭게 주된 건물을 축조하면 이것은 신축이 되는 거죠. 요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신축이 중요한 건 기역보다는 니은이에요. 부속 건물에서 새롭게 시작돼도 신축이 되는 겁니다. 디귿번, 건축물의 기능 향상을 위해 기존 건물이 있는 대지입니다. 기존의 건물이 있었대요. 이 대지에 연면적, 면적, 층수를 늘렸다 이거지. 기존에서 면적을 늘렸으니까 늘어났잖아. 이것은 바로 개축이 아니라 증축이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증축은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이 있어야 되겠죠. 기존에서 면적가를 늘리는 걸 증축이라고 하는데 개축 그랬으니까 틀립니다. 일 번, 기존 건물의 전부를 해체했다. 전부 해체니까 나대지가 되었죠. 그 대지에 종전과 같은 규모로 졌다. 그럼 이렇게 봐야죠. 전부 해체했으니까 나대지잖아요. 여기에다 종전을 벗어나면 이건 신축이야. 근데 전부를 해체해서 나대지가 되었죠. 해체라고 다시 지태 종전 이내로 졌다는 거야. 종전 규모를 벗어나지 않았다면 이건 개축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전부를 해체를 하고 종전과 같은 규모 그랬으니까 이것은 개축이다. 맞는 지문이지. 종전을 벗어나면 신축이고 종전 이내니까 개축이다. 맞는 지문이에요. 자, 미음번 건축물의 주요 구조물을 해체를 하여 같은 대지의 위치를 바꾸는 걸 이전이라고 한다. 자, 이전이 되려면요. 자, 이전도 건축이었는데 일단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않아야 합니다. 번쩍 들여야 돼. 해체를 안 하고 같은 대지 내에서 위치만 바꾸는 거지. 그러니까 건물을 번쩍 들어서 옮기는 거지.
그러니까 일반 콘크리트 건물은 상상할 수 없고요. 조립식 건물 같은 거 해체하라고 번뜩 들어 옮기는 거예요. 여기 이전이죠. 그럼 보자고요. 주요 구조를 해체를 하여 같은 대지에서 위치만 바꿨다는 거죠. 같은 대지에서 위치만 바꿨다는 좋아요. 근데 해체하여 때문에 틀리지. 주요 구조를 해체하지 않고 옮기는 겁니다. 틀리는 거죠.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리을에서 세 개가 정답이 되겠죠.